풀 쓰지 않아도 방법만 잘 알면 깊고 시원한 열무물김치 만들어 볼게요. 열무와 얼가리는 잘 다듬어 주세요. 먹기 좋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열무 끝부분은 버려줍니다. 대야에 소금 4스푼 넣고 풀어주세요. 잘 다듬어진 열무와 얼가리를 대야에 넣고 소금 뿌려 30분간 절여줄게요. 믹서기에 들어간 재료는 홍고추와 청양고추, 무가 들어가야 시원해요. 마늘 8알, 생강 반스푼, 양파 반개를 썰어 넣어주세요. 배 1개 넣고 새우젓 크게 1스푼, 고춧가루 3스푼, 잘 갈리도록 물을 넣고 갈아줍니다. 절인 재료를 깨끗이 씻어 물기를 빼주세요. 믹서기에 간 재료를 가는 체에 넣고 꾹꾹 눌러 액기스만 뽑아냅니다. 생수 1리터 넣어주세요. 소금 2스푼, 까나리액젓 3스푼, 뉴슈가 반스푼 넣고 저어주세요. 열무, 쪽파, 양파를 넣고 양념물을 부어주세요. 홍고추를 올려주고 간은 소금으로 하세요. 냉장고에 넣고 3일 숙성시켜 드시면 정말 시원하고 국수만 삶아 넣어 드셔도 정말 맛있어요.